상현이 자기소개서를 뽑았습니다. 이거랑 증명사진을 좀 뽑았어요. 이렇게 뽑았습니다. 귀엽죠? 그리고 이거 포카도 발주를 했거든요. 얼굴은 괜찮은데 이 뒤에 막 이게 너무 화질이 좀 안 좋긴 하네요. 아, 참고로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저는 상현을 정말 좋아합니다. 총 27장을 발주를 시켰습니다. 왜 이렇게 같은 걸 많이 뽑았지? 이게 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나눠볼게요. 상현이는 다 제 거고요. 이렇게 좀 많네요. 되게 많고요. 아무튼 뭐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택이 하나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아는 동생이 상현이 응원 카페 갔을 때 들고 해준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 세트 그걸로 샀고요. 너무 예쁜데? 이거 원래 리브랑 상현이 하나씩인데 리브 없다고 하셔가지고 상현이로 두 장 받았습니다. 근데 전체가 상현이라서 괜찮습니다. 이거랑 증명사진. 조금 구겨졌는데 괜찮아. 너무 예쁘다. 음료. 이거는 그 상원이랑 조원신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음료는 이렇게 받았습니다.
쿠키도 있는데 다 부러졌어요. 키링하고 명찰. 명찰이 너무 가지고 싶어서 세트로 샀고요. 내 교복에 달고 싶다. 증사 엄청 애기 엄청 작아요. 끝. 택배가 하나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상현이 그 슈가하이 무대에 손민수 한 거일 거예요. 귀엽다. 우와, 너무 귀여운데? 그 슈가하이 그 가슴팍에 이렇게 달고 나왔잖아요. 그 키링이거든요. 저도 잘 달고 다녀보겠어요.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. 이거 리브 손민수 반지 같거든요. 예쁘다. 아, 검지에 들어가는데? 걱정돼서. 끝.